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디도의 이야기를 듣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감사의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바울의 편지를 받고 잠시 근심하였지만 곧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깨끗하게 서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지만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를 이룹니다. 그리고 그 회개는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바울은 디도의 보고를 들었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회개하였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편지로 인해 여러분을 근심하게 했다 할지라도 지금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내 편지가 여러분을 잠시 상심하게 했다는 것을 내가 알고 후회하기는 했으나 지금은 내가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근심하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근심으로 회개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한 것이므로 결국 여러분은 아무것도 손해를 본 것이 없습니다. 어, 바울은 편지를 써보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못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편지를 쓰고 난 이후에 바울은 후회도 하였고 또한 고린도 성도들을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닐까 걱정하고 염려하기도 하였습니다. 바울의 편지를 읽고 사람들이 낙심하고 또한 마음이 상했을 것을 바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 편지를 써야만 했던 이유는 바로 주님의 교회를 거룩하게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교회 안에 음행이 있고 또한 성도들끼리 서로 싸우는 이야기들, 또한 바르게 복음을 전한 자기들을 비난하고 거짓 복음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들어와 있는 상황 속에서 바울이 어떻게 좋은 말만 할 수 있었겠습니까? 바울이 편지를 쓴 이후에 바울은 이 편지를 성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고민하였습니다. 걱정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걱정과는 달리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회개하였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고 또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바울은 편지를 보내었고 성도들은 바울의 권면을 받아들이고 회개하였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들이 이렇게 마음에 찔리고 회개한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근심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는데 세상 근심은 죽음을 가져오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를 가져옵니다. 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가져옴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근심은 죽음을 가져옵니다. 그렇습니다. 어, 세상 근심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회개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했기 때문에 이들은 회개하였고 마음을 돌이키고 깨끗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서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편지를 쓴 것은 불의를 행한 사람이나 불의를 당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을 간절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 앞에 밝히 드러나게 하기 위함이고 또한 여러분이 이 편지를 잘 받아주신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에게 편지를 쓴 이유는 불의를 행한 사람이나 불의를 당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 대한 여러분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에게 밝히 드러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가 즐거워하는 것을 보고 우리는 더욱 기뻐하게 됐습니다. 그는 여러분 모두로 인해 심령에 새로운 힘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 디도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그만큼 바울은 디도의 이야기를 듣고 감사하며 감격하고 디도의 말을 들은 것이 큰 위로가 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자랑도 하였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봐라. 얼마나 훌륭하냐. 그 자랑이 부끄럽지 않게 되었다. 라고 기쁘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들을 자랑하는 것처럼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자랑하였고 또한 그에 걸맞게 그들이 회개하며 반응하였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하며 감사하고 디도에게 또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다시 한번 자랑하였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목회자의 자랑입니다. 목회자는 성도의 자랑입니다. 성도가 성도의 자랑입니다. 서로 서로 자랑이 될 때에 주님의 몸된 교회는 거룩하고 아름답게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가족을 생각해 보십시오. 가족이 서로 자랑하고 세워주고 그렇게 존중할 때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것처럼 주님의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성도를 자랑하고 또한 목회자를 자랑하고 목회자는 성도를 자랑할 때 그 교회는 아름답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됩니다. 비록 실수하고 잘못한 부분이 있었지만 고린도 교회는 회개하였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바르게 서고자 몸부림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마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랑하십니다. 보아라, 내 자녀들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 자랑에 걸맞은 사람이 되도록 우리는 힘써 살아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자랑하시는 것 같이 우리도 그에 합당한 존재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